노화를 부르는 나쁜 습관, 혹시 당신도 하고 있나요? 여러분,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생긴다면 무심코 하는 나쁜 습관 때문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노화를 부르는 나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러한 습관들이 어떻게 노화를 가속화하고 피부와 몸에 영향을 미치는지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 설명드릴게요. 이 습관들을 알아보고 개선한다면 건강한 노화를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 습관, 수면 부족. 수면 정말 중요합니다. 충분한 수면이 부족할 경우 신체는 회복할 시간을 가지지 못하고 이는 피부 재생과 세포 복구에 지장을 줍니다. 수면이 부족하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. 이 호르몬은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또한 수면 중 멜라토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 물질은 피부 노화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피부와 몸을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기본적인 조건입니다. 두 번째 습관, 불규칙한 식사. 불규칙한 식사는 피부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. 끼니를 거르면 혈당이 급격히 변동하게 되는데 이는 인슐린 분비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피부 노화를 촉진하는 염증성 물질의 생성을 유도할 수 있어요. 또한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이나 가공식품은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피부의 탄력을 떨어뜨리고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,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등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 습관, 지나치게 스마트폰 사용하기. 스마트폰 사용 과도하게 하면 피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피부의 콜라겐을 분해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. 연구에 따르면 블루라이트가 피부에 침투하여 피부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이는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. 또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고개를 숙이면 목과 얼굴에 주름이 생기기 쉬운 자세가 되는데 이것도 노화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. 스마트폰 사용 후에는 눈과 피부를 쉬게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. 네 번째 습관, 과도한 음주. 과도한 음주는 피부와 몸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알코올은 체내에서 탈수를 일으키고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요. 또한 알코올은 체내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피부의 염증을 악화시키고 피부의 건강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알코올은 비타민 에이와 같은 피부의 중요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과음은 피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음주를 줄이는 것이 피부 노화 방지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이 모든 습관을 개선하세요. 이 나쁜 습관들을 바꾸면 피부와 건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수면, 식사, 스마트폰 사용, 음주 등 우리가 평소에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습관들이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셨죠? 이제부터라도 이 습관들을 조금씩 개선해 나가면 건강한 노화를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이제 나쁜 습관을 바꿀 준비 되셨죠? 이 습관들을 고쳐나가면 노화 속도를 늦추고 더욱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실천에 옮기세요.